이천이십오 년 중요한 시기입니다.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? 삼 년 동안에 하늘도 울고 땅도 울고 사람들도 이리저리 날뛸 겁니다. 답이 없다면 지진도 날 것이고 이 지구의 축도 바르게 서기 위해서 꿈들을 할 것이고, 이때 땅이 울고 안에 멘탈이 울고 엄청난 지각변동이 일어나면서 많은 사람이 희생될 겁니다. 이 지구촌이 엄청난 순환을 겪을 겁니다. 자연재해로 삼 년 동안, 이럴 동안에 우리가 바른 정신으로 노력을 하는 사람은 최대한 살릴 겁니다. 내 멋대로 살고 내 잘났다고 하는 사람 전부 다 희생될 것이니까 알곡 죽대기를 다 골라놓는다 이 말이죠. 이 삼 년간 공사가 어떻게 하느냐? 앞으로 지구촌의 미래가 달리가 있고, 이 삼 년 공사가 끝나면 이걸 마무리하는 데까지 이 년을 해서 이천삼십 년이 지나고 나면 이 지구촌을 이끌 자들이 누구며 글로 해갖고 전부 다 하나로 힘을 모으게 돼가 있습니다. 그게 해동 대한민국이다.